안녕하십니까, 공장장입니다. 자, 저녁 시간이네요. 벌써. 여러분들 진짜 불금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뜨거운 뉴스를 지금 전하려고 합니다. 그 뉴스는 바로 뉴욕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뉴욕에서요, 씨비디씨 디지털 통화죠. 그것이 뭐라고요? 바로 리플이다. 리플은 뭐? 바로 통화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어마무시한 얘기를 지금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이야기 한번 짚어보고 갈 것이고요. 자, 아무리 뜨거워도 여러분들 사랑만큼 뜨겁겠습니까? 제가 벌써 구독자가 칠천 명이 넘어가지고요. 곧 만 명이 도달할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실은 만 명이 됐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그것을 여러분들 지금 오픈하겠습니다. 결국 승리하셨네요. 자, 지금 시장에서는요, 삼삼삼 전략이 굉장히 뜨겁게 뜨겁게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삼 개월 동안 약 육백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던 이 코인, 삼 개월 동안 또 그 이후에 시세 조정을 겪으면서 하락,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을 위한 삼 개월 폭등 기대가 있는 바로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월가의 이디엑스엠 마켓의 월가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는 피델리티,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간 체이스의 기관들이 모아가고 있는 삼 개월 천 퍼센트 폭등 기대감을 갖고 있는 이 코인, 지금 급등 출발하기 위한 가장 저점 자리에 왔다는 거죠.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그냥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 제 개인 전화번호로요, 나눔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아니면 일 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지금 보시는 천 퍼센트 폭등 기대감 가장 저점에 와 있는 이 코인 무료로 그냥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고요. 그렇다면 뉴욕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미디어발 이야기입니다. 리플렉스 씨비디씨 백서 발표했는데 뉴욕 판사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리플은 통화에 가깝다. 별표 열 개. 이 말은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리플랩스가 씨비디씨의 미래라는 제목의 백서를 이야기를 했는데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 담당한 치안 판사는 리플이 증권이 아닌 통화에 가깝다. 아, 이거 뭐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들? 결과가 나와버렸네요. 그렇죠? 지금 에스이씨가 리플 관련돼서 뭘 가지고 지금 걸리고 있죠? 시큐리티, 즉 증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미 얘기가 나왔어요. 뭐 에스이씨와 리플을 소송하는 담당하는 치안 판사가 얘기해봤습니다. 리플은 증권이 아닌 통화에 가깝다. 뭐 이거만큼 좋은 소식이 있을까요? 자, 그러면서요, 리플은요, 백서를 통해서 중개매체로서의 엑스알피 효과를 굉장히 강조했다는 겁니다. 자, 블록체인은 원활한 즉시 결제가 가능하게 한다. 씨비디씨를 채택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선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필수라는 겁니다. 필수. 가솔린 기관에서 전기 수소로 가는 친환경은 선택이 아니에요. 이건 필수입니다. 법적으로 제한이 되겠으면. 마찬가지로 기존 통화에서요, 디지털 통화로 가는 것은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 당연한 일을 누가 하다고요? 바로 리플이 하겠다는 겁니다. 결과론적으로 상호 운용성이 중요해지면 오픈 프로토콜과 중개매체를 하는 자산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강조. 리플은 여기 나오네요. 씨비디씨는 국내 결제뿐만 아니라 해외 결제에서도 필요하다. 사전통화도 개정이 필요한 것이다. 중앙은행은 유동성 문제와 비용, 위험을 피하고 싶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자, 그리고 제가 오전 영상에서 코인니스발 얘기를 했죠. 한국은행도 뭐 하다고요? 한국은행도 씨비디씨 하겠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다 된 겁니다. 심지어 한국은행은 원화와 일 대일로 교환하겠다. 민간 가상화폐 만들겠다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하겠다는 거예요. 또 우리의 영국은행, 영란은행이죠. 이미 리플을 가지고 씨비디씨를 만들겠다고 선언까지 팀을 다 이끌어서 실제 지금 진행까지 하고 있습니다. 영국은요. 자, 보시면 영란은행은 영국의 국영은행이죠. 리플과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예, 계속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 이야기해드렸던 부탄, 팔라우 공화국 계속해서 얘네는 은행 자체가 없어요. 중앙은행이 없는데 그 중앙은행에 지금 리플의 씨비디씨로 하겠다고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이것도 시장에서 엄청난 충격을 줬었던 얘기예요. 결국 이야기합니다. 리플 증권보다 통화에 가깝다. 이거 말한 사람이 중요하다니까요. 이 사라 넷번이라는 판사가 누구냐고? 에스이씨 소송을 직접 관할하고 있는 판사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의 왈 리플은 증권보다 통화에 가깝다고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이 부분은 당연히 폭탄 발언이겠죠. 에스이씨 어떻게 할 겁니까? 이제 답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결국 삼월 중에 에스이씨 소송의 결과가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빠르게 결과가 나옴을 기다리고만 있으면 돼요. 그쵸? 그렇게 되게 되면 우리는 이제 리플을 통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리플 관련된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을 불금보다 더 뜨겁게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더 뜨거운 얘기를 해야겠죠. 자, 이미 삼 개월 육백 퍼센트 폭등이 나왔던 이 코인에 삼 개월까지의 강력한 조정을 보이고 제가 만든 기술적 분석의 신호가 분출되면서 이제 추가적인 일 차 랠리 뒤에 이 차 랠리, 이 이 차 랠리는 일 차 랠리보다 더욱더 강력하게 폭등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현재 약 천 퍼센트의 급등이 지금 기대되고 있는 바로 이 코인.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코인이 지금 가장 최저점 자리에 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강력한 불금의 뜨거운 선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입니다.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공장장의 삼월 무료 나눔 코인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뜨거운 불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